짜자잔.
카메라 왜요?
아, 너네 선물.
베트남 선물이에요?
아, 먹는 거라.
오, 와. 망고.
나 망고 짱 좋아해. 헐, 이거 진짜 맛있는 거다.
바나나인데?
어, 바나나.
어, 나 바나나네.
언니 잭프루트인 줄 알았다.
아, 잭프루트 있어, 잭프루트 있어.
어, 이거다, 이거다.
아, 여기 있다. 언니 좋아하는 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
아, 이거 맞아. 이거 저번에 먹어봤었던 것 같아.
어, 치즈. 맛 없나 보네.
아니야, 맛있어.
<laughs> 말투가?
준호 씨는?
사무실에 있어요.
같이 오자
아, 사무실에 있어?
네, 이따가 이따가 넘어오신다 했는데.
했는데 좀 이따 온다고. 지금 많이 추워진 거라서.
근데 나 별로 이렇게 춥게 안 입어. 나 이거 한 개 입었어, 이거.
응, 응.
안 추운데 너는 좀 오버해서 입은 것 같은데?
오늘 추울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아까 너 따뜻하다 했잖아. 어, 나한테 왜 덥지?
지금 땀이 좀 나긴 하는데.
지금 등에 솔직히 땀나지?
나 오늘 이거 입고 올려.
지금 끈적거려.
나도 말았다고.
근데 오늘 날씨 괜찮은 것 같아. 한 이십 도?
오늘 좀 오늘 오늘 좀 따뜻한 것 같아요.
오늘 몇 도야?
십몇 도?
한 이십 도?
오늘
십몇 도?
십팔 도?
이십 도는 안 올라가고.
야, 이거 그린데 얼마 줬어?
어...
비용 말씀드려도 돼요?
그냥 말해요?
왜, 뭐 비밀이야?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이거 팔십만 원.
<laughs>
네, 팔십만 원에 했어요.
아, 팔십만 원? 어, 아니 잘 그려서 이거.
그죠? 이거 진짜 예쁘죠?
음. 이거 베트남 사람이 그렸다면서?
네, 베트남 분이 그리셨어요.
한국에 있는 베트남 분이?
음, 네.
맞아요.
와, 씨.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 이게 눈에 띄긴 하죠, 하니까.
음, 음. 내가 갈 때만 해도 이거 없었잖아.
맞아요.
아, 이까지 잘 그렸네. 어.
대표님 이거 봐요. 여기 앞에 이게 진짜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게 제일
이거 밤 되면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잘했다. 음. 이거 그러면 본인이 아이디어 내서 다 그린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좀 골라가지고 좀 이렇게 좀 해주세요 하고 이제 다른 좀 세부적인 디자인은 그분이 해서 다 해주셨어요.
음, 잘했네. 이런 것도 잘 해놨고. 다 잘 하고 있구만.
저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만들었어요.
어, 이거 오면서 아까 봤어.
옛날.
음. 커피 한잔 하러 가자.
네.
준호 씨 내려오라 그래.
아, 네. 전 전화 아까 카톡 하긴 했는데.
연주님 뭐 드실래요?
어, 안녕하세요.
아메리카노? 준호님 아이스티 시켰어요.
어?
아이스티 시켰어요. 준호님 거. 근데 있는데?
너 명함 없어?
나 있는데?
없어요.
네.
너 얼굴이 명함이잖아.
와! 안 해도 돼. 다 없어도 돼.
<laughs> 준호 씨 줄 사람이 없어. <laughs> 베트남에서 명함 만들었는데 줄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이렇게 쌓였을 것 같아.
<laughs>
아, 한국에서 안 가지고 가서 거기서 만드신 거구나.
그 길거리에 뿌리듯이 그냥 뿌려요.
어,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laughs>
없어가지고. 아, 치프 프로듀서. 씨피 줄여서. 그거 말한 것 같은데 아닌가? 맞죠?
셰프, 셰프.
셰프랑 셰프랑 다를걸? 다를걸? 어. 스펠링 달라.
아, 셰프 말고요. <laughs> 셰프.
<laughs>
주방장 말고.
그러니까 주방장 말고.
야, 주방장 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줄여서 봐봐요.
셰프.
이거 줄여서 씨피라고 한 거 아니에요?
씨피, 씨피. 어.
어, 그 맞아.
그러니까 왜?
와, 몬스타의 미래가 밝다. <laughs> 몬스타의 미래가 밝아 지금.
왜, 왜냐고? 내가 왜 씨피냐고?
아니.
그럼 뭐?
<laughs>
뭐 물어보고 싶었어?
아니에요. 알 것 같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다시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셰프 뜻이, 씨피 뜻이 피디들의 장.
아, 피디장.
음.
이런 뜻이야. 치프가, 치프가 족장 이런 뜻이야.
음.
장.
어어어.
그러니까 피디.
그러니까 이걸 줄여서 아까 씨피라고 한 거야.
어.
아, 이게, 이게, 이게 그 단어가 그렇게 그러니까 수빈이는 이거를 앞에 거를 자꾸 씨피라고 하니까 이게 스펠링이 이상한데 왜 씨피라고 하냐 이걸
아, 아. 앞에 거 읽어야 되는데 스펠링이 이상해.
아, 줄여서 씨피.
물어본 거였어. 이게 씨피 줄인
아, 그럼 그건 알지. 아.
그거 말한 거야.
야, 진짜 우리 미래 밝다 야 우리. 어?
나 너무 더워 갑자기. <laughs> 땀나. 아니 요즘에 패딩 다 많이 입어요. 갑자기 추워졌어가지고.
요즘 어떻게 지냈어? 민지랑 수빈이.
음,
<laughs>
우리 뭐 했지?
<laughs> 잘 못 지냈나 보네?
아니에요. 저희 많은 서로 많은 얘기를 했어요. 서로에 대해.
아, 서로에 대해서.
어, 맞아.
개인적인 얘기 많이 했어요.
그 잡, 잡다한 얘기한 거잖아 그냥.
네, 이것저것.
그냥 수다 떨었어요 그냥.
그리고
<laughs>
<laughs> 그걸 뭘 그렇게 우아하게 얘기하려고 그래.
이제 열, 그리고 우리 열심히 일했어.
아니 요즘 댓글에 그런 거 많아. 꽝코에 갔는데 수빈이 안 보인다고.
에? 그런 댓글 있어요?
어, 엄청 많던데?
너, 너 못 봤어.
어, 저 못 봤지? 영, 영상 못 봤는데?
꽝코에 수빈이 보러 갔는데 수빈이 없다고.
어, 진짜요?
너
수빈이 또 기분 좋다. <laughs>
수빈이 꽝코에 일 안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laughs>
아, 맞아. 근데 맞아, 맞아, 맞아. 일하고 계신 줄 아는, 일하고 있는 줄 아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도 그거 못 보신 분들은 계속 수빈이 찾으러 꽝코에 가시나 봐.
근데 지금 삼 개월 정도 되지 않았나?
인스타 디엠도 와요.
<laughs> 뭐라고?
없다고.
<laughs> 없다고?
근데 답변은 안 하는데
아, 왜 없냐고?
어.
없다고.
좀 가라 그러면.
왜 없냐고?
<laughs> 가끔 그래서 깨작깨작 가긴 해요.
<laughs> 좀 있어줘라.
그래서 저번에 사진도 찍었어요.
민지는 요즘 왜 이렇게 이뻐진 거야?
네? 저요? 저 아니에요.
그쵸?
저 안 예뻐졌어요.
제가 아까 얘기하다가 진짜 언니한테 순간 멍 때리면서 어, 이쁘다.
<laughs> 갑자기.
<laughs>
네, 저 다이어트 했어요.
다이어트?
네.
몇 킬로 뺐는데?
제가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오,
근데 지금은 다시 찌고 있긴 한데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몇 킬로야 지금?
네?
<laughs> 야, 자연스럽게 잘 안 넘어간다.
안 속죠?
베트남에서 이렇게 하면 베트남에서 다 밝히거든?
말해요? 저 안 속아요.
역시 한국 사람들은 쉽지 않아.
탑, 탑재돼 있어요.
근데 오십은 안 넘잖아.
네?
<laughs> 이렇게 이제 하나씩 이제 파악해 가면 되는 거야.
진짜 놀, 얼음 좋아서
<laughs>
몰라요, 숫자를. <laughs> 전 숫자를 몰라요.
어?
숫자를 모른대.
어?
저 까막눈이라서 못 봐요. <laughs>
<laughs> 근데 수빈이 지금 찍는 거 당황한 것 같아 지금.
아, 뭔 소리예요?
<laughs>
오늘 왜 이렇게 더워?
왜 자꾸 왜 이렇게 위에 봐?
어, 되게 덥네.
여기 뭐 들어와?
여기 제가 듣기로는 그 클라이밍? 클라이밍 그거 암벽 그거 네, 들어온다고 했는데 모르겠어.
아, 그거 들어오는구나.
또 이거 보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보면 옷가게 같은 팝업?
비슷하게 맞네?
아, 종민이 머리 어때?
잘 어울려.
종민이 지디 머리.
응? 누구 누구 머리?
좀 선 넘지 않았나.
지디. Oh my god.
지디 지디 머리.
저 머리 깎으려고요.
근데 괜찮은데?
아, 아니 근데 진짜 잘 어울려 지금. 지디 같아 진짜.
근데 원래 머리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근데 일
오랜만에 촬영하는데 오랜만에 욕 먹으라고 형님.
나도 욕먹는데 너도 먹어라. <laughs> 종민이 여기 안에 있는 줄 아시는 분 되게 많다.
이제 맞아. 아직 한국에 있는 줄 알고.
어, 종민이 지금 삼 개월째 베트남에 있었는데 <laughs> 종민이 여 안에 있으신 분 되게 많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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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꺼지는 거 아니야?
존 존재감 제로 아니에요?
종민이 어제 왔거든 나랑.
네, 어제 어제
별 관심 없어 얘도. <laughs>
아, 왔어?
이게 뭔지 알아? 이 음식 이름?
로우타이.
오, 씨, 안 해?
로우타이.
베트남 가정에선 자주 먹는 음식이야 되게.
음.
저는 입맛에 맞아요.
저도요. 저 원래 이게 어 근데 원래 현채 잘 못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오, 그래? 응.
여기 이제 해산물이랑 뭐 어묵이랑 이제 소고기, 그 다음에 이제 야채, 약간 샤브샤브라 보면 돼.
맛있다.
음, 오, 근데 진짜 맛있네.
그쵸?
약간 국물이 새콤달콤.
계속 들어가. 진짜 맛있다.
그지, 그지?
근데 베트남에서도 한국 사람 되게 좋아해 이거.
음. 그 우윤의 이모네 집에서 먹었던 그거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영상 영상에서
익숙해, 익숙했어.
어.
장난 없다.
아, 고생 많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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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여기 앉아. 다들 앉아.
히어로 같아, 히어로.
응? 지금 이거는 소고기 볶음면. 네. 그다음 이건 해산물 볶음면, 이거는 해산물 볶음밥. 이 네 가지 신메뉴. 어, 면은 지금 삶는다고 좀 늦게 나왔거든? 원래 이거 면이랑 같이 먹는 거야. 자, 면을 여기다 좀 넣고 국물 넣어서 같이 먹으면 돼. 해산물이랑 야채랑 같이 넣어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음, 소고기는 이거 빨리 건져 먹어 이거. 소고기 많이 익히면 안 되니까.
오, 맛있겠다. 솔직히 진짜 맛있겠다.
음, 자,
아, 국물 넣는 게 아니라.
음, 자, 소고기를 이렇게 샤브샤브해서 먹어. 음.
이거 이거 찍- 이거 찍어주세요.
음.
음.
음, 더 맛있어. 음, 맛있다. 얘는 호불호 안 갈릴 것 같은데?
그 고추랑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
여기에요?
좀 어, 칼칼하게 먹으면 더 맛있어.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찍어 먹는 거야.
소스에도 고추 넣고. 난 소고기.
음. 음.
음, 한 개 더 맛있다.
음, 상일 고생 많이 했네. 어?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야. 이제 겨울이니까 이런 국물 요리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딱이에요.
요거 때문에 상윤이 한번 왔지, 기용이 한번 왔지. 상윤아 잘해야 돼.
잘 된 것 같다.
앞으로 더 맛있게 만들어야 돼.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번 달에 쌀국수 넣는 걸로
음.
완전 거의.
그럼 공사는 언제?
빠르면 빠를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 며칠 가게 문 닫아야겠네.
아니 그 공사는 일단 그 낮은 렌지만 제품만 구하면 공사는 하루 만에 끝나죠. 일정 잡으면.
아, 그래?
예, 가스 배관만 바꾸면 되는 거라.
그럼. 그러면 하루 만에 끝내는 걸로 공사는? 오케이.
최소, 예, 그렇죠.
아무튼 바쁘게 움직여보자.
알겠습니다.
음.